음, 아, 아, 그렇지, 아, 아. <laughs> 먹어봐, 빨리. 먹어봐. 아, 아, 아. 야, 다 먹는 줄 알았네. 또, 그렇지. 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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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잘했어.
안녕하십니까, 김승일 부원장입니다. 자폐증 발달장애 아동 중에 편식이 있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고집도 있고 본인이 익숙하거나 좋아하는 것만 하려는 성향과 연관된 것 같습니다. 최근 편식이나 구강방어 치료에 대해서도 거의 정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조기에 지연된 감각을 발달시켜야 뇌 발달 확률이 높은데, 편식은 균형 있는 영양소 섭취에 어려움이 있어 조기에 꼭 수정, 치료해야 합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하루 종일 우유만 먹는 아이, 시리얼만 먹는 아이 등 심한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아동은 십육 년 사월생 만 사 세 여자 어린이입니다. 이 아이의 특징은 산만하고 통제가 잘 되지 않으며 까치발, 언어 사용을 하지 못했습니다. 치료 과정 중에 편식이 많이 없어졌지만 과일에만 거부 반응이 남아 있습니다. 초기 진단 모습입니다. 손으로 치료사의 손을 밀치며 거부합니다.
음, 아, 아, 그렇지, 아, 아. <laughs> 먹어봐, 빨리. 먹어봐. 아, 아, 아.
계속되는 시도에 입을 벌려 넣긴 하지만 씹거나 먹진 않았습니다.
옳지. 앙. 먹어. 앙, 앙.
지난번 미용실 가기 두려워하는 아이 편에서 했던 것처럼 열 번씩 세며 조금씩 접근해 갑니다. 이때 딸기를 잘게 잘라 아주 조금씩 적응시켜 가도록 했습니다.
응, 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 옳지. 응. 하나, 둘, 셋.
입 주변에서 자주 왔다 갔다 하니 입을 벌리며 안에 넣게 되었습니다. 입에 물고 씹지 않아서 이번에는 턱을 잡고 열 번씩 씹는 활동을 시켜줍니다.
아, 어, 하나, 둘, 셋, 넷. 야, 아이고, 있어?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씹는 활동 중에 자연스럽게 씹히게 되고 씹어 삼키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 먹어. 네가, 네가 자꾸 먹어. 그렇지. 아. 그렇지. 오, 잘한다.
어. 이제 먹어봐. 아니, 꿀꺽 먹어야지, 바로. 음, 또. 아, 이거.
점차 딸기의 크기를 늘려가며 적응을 시도하는데 어느 순간 딸기가 크게 느껴지면서 다시 뱉어버렸습니다.
아, 아, 옳지. 오, 잘 먹네. 그렇지. 어, 잘 참고 있어. 일단 하나. 옳지. 오! 오! 어, 어, 어. 잘 먹어, 잘 먹어.
다시 조금씩 시도하니 잘 씹어 먹는 횟수가 증가하였습니다. 점점 큰 덩어리도 먹게 되어 딸기 한 개를 시도했는데 거부했고 다시 삼분의 일 수준으로 적응을 시도했습니다.
셋. 너무 커? 잘라줄게. 세 등분. 자, 옳지. 옳지. 하나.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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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아니야. 어, 못 씹어. 아, 아.
아이가 거부가 심하거나 힘들어할 때는 입에 넣었다 뺏는 방법도 좋습니다. 자기가 싫어하는 음식이 입안에 자주 들어가는 경험을 통해 거부감이 줄어들고 딸기의 맛에 익숙해집니다.
여섯, 어, 일곱, 여덟, 아홉, 어, 열, 열, 옳지. 파이팅. 아이고, 아이고. 자.
편식 수정을 할 때는 아이가 씹지 않고 삼키면 위험할 수 있기에 작은 것부터 씹기 훈련도 충분히 하면서 먹도록 해야 합니다.
냠냠 씹어, 씹어. 앙앙앙 삼키지 말고. 어, 자식, 앙앙앙 씹어. 앙냥 씹어라. 앙앙앙 씹어봐. 옳지. 옳지. 또, 하나, 음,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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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앙 해. 또, 아, 해봐. 여덟, 셋, 넷, 음, 다섯.
잘 먹다가도 한 번씩 뱉어버립니다. 예전 기억이 생각나 거부했던 습관대로 하게 됩니다. 그래도 당황하거나 티내지 않고 다시 시도해갑니다.
음, 옳지, 옳지, 여덟, 아홉, 음, 열, 옳지! 됐어.
이제 잘라 먹지 않고 스스로 베어 먹도록 연습을 합니다. 딸기가 크니 다시 거부가 심해졌지만 조금씩 조금만 먹도록 유도합니다.
앙, 앙. 다 넣는 게 아니야. 앙. 해봐. 하나, 어, 둘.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앙, 앙. 좀만 먹어.
네.
아, 해봐. 아, 원래? 많이 먹었다. <laughs> 네, 좀만 더. 이거 하나만 다 먹고. 이거 먹고 끝. 옳지. 앙.
이제는 조금씩 잘 베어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네가 잡아. 어, 네가 다 먹어. 옳지. 아니야, 또, 또. 그렇지. 올, 좋아. 옳지. 또, 또. 아니야, 아니야. 다 먹어. 응, 다 먹어. 그렇지. 또. 옳지. 아니야, 더. 어이, 오, 잘한다. 오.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어이, 마지막. 어, 이거만 다 먹고 끝. 옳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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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조금씩 잘 먹다가 마지막에 큰 덩어리가 들어가니 뱉어버렸습니다. 이날은 사십 분간 진행이 되었고 시간상 마쳤습니다. 두 번째 시간으로 치료를 이어갔습니다. 거부감이 없을수록 일반화가 잘 되기 때문에 좀 더 수정이 필요했습니다. 처음에 먹게 지시하자 별다른 거부감 없이 잘 먹었고 마지막 큰 덩어리도 잘 씹어 먹게 되었습니다. 다행이다 싶어 이후 시간은 어머님과 함께 일반화하는 방법을 안내하며 나머지 시간을 보냈습니다. 편식 및 구강방어는 음식에 대한 잘못 학습된 인지와 안 먹겠다라는 고집 같은 패턴을 수정시켜야 합니다. 단계적으로 적용시키는 과정과 치료사가 이건 확실히 해야 한다는 분명한 의지와 태도, 계획을 가지고 접근해야 아이의 패턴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자폐증 아이들은 각자 가지고 있는 패턴 성향이 다양하고 분명한 이유가 없이 그냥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이들의 성향을 잘 분석하고 그에 맞는 방법을 설계해야 하는데 참 어렵습니다. 추후 다양한 구강방어 사례에 대해 정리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함께 연구하며 자폐증을 이겨냅시다. 화이팅!